1, 2, 3, 4. 축 빠라빠라빠빠빠. 야! 빠라빠라빠빠빠. <laughs> 스포츠 뿜평입니다. <laughs> 빠라빠라빠라 뿜평회. 아, 저 혼자 하니까 민망하네요. <laughs> 네, 축구팬 앞에서 하지 못했던 야구 이야기, 야구팬 앞에서 하지 못했던 축구 이야기, 당신 마음속의 스포츠 1픽에 대한 수부심을 마음껏 뿜을 수 있는 시간 스포츠 뿜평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대표적인 야구빠, 축구빠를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윤 위원, 박동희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픽!
2픽?
1픽이라며.
네.
2픽, 3픽.
2픽. <laughs> 아, 이렇게 시작하나요?
아, 당연하죠. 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두 분이 원래부터 마음속에 스포츠가 야구 그리고 축구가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저 야구도 되게 잘했어요.
음,
어, 진짜요?
야구 그 솔직히 동네 그 축구 하는 시간 빼고 집에 왔을 때는 그 야구에 대한 저 수비 되게 좋아해요.
음, 음.
그래서 유격수 딱 잡아서 던지고
오, 유격수.
유격수가 어느 위치인지 아세요?
그 일루수, 이루수, 삼루수 그 사이에 있잖아요.
네. 1루수, 2루수. 네. 이야.
야, 박수 한번.
네.
와.
아, 그래서 볼 잡아서 있잖아요.
<laughs> 네.
축구에서 소위 말하는 원투 패스가 있거든요.
음,
근데 야구도 그 이루수한테 일루 저 들어가서 볼 던져주고 더블 뭐죠?
오. 네.
더블 플레이. 야, 그것도 정말 꽃이에요.
음.
어.
이상윤 위원님이 말씀하는 야구의 꽃은 더블 플레이다.
<laughs> 그렇죠.
아, 이거 되게 신선한데요?
그러니까요.
더블 플레이.
예.
<laughs> 네.
원투 패스랑 비슷하다.
원투 패스.
네.
야.
아, 그럼 기자님이 보는 축구의 꽃은 뭔가요?
어, 네. 저는 축구의 꽃은 글로벌이죠.
네. 글로벌이요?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뭐 do you know 뭐 지성박 하면은 알더라고요.
네. 어디요?
음.
영국 가서 물어봤더니 알더라고요. 네.
네.
예.
저도 알죠. Do you know Lee?
<laughs>
<laughs> 내가 아는데. 우리
네.
네.
대한민국 야구가 저기 한 거는 82년에 출범을 했죠.
네.
1982년.
맞습니다.
네.
네네.
맞죠?
네.
야자라 했잖아.
네.
아, 야자랄.
<laughs>
지금 인터넷에서 중간에 보신 거 아니에요? 검색하셨죠?
<laughs> 그거 봤어요.
솔직히.
<laughs> 솔직히 봤어요. <laughs> 그거만 봤어.
<laughs> 네. 그래서 지금 가물가물하신 거예요, 위원님이.
<laughs> 가물가물해요.
아.
네. 아, 근데 야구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 메이저리그, 그 유럽은 잘 몰라도 정말 메이저리그에서 야구 하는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그것도 꿈과 희망을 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laughs> 어떤 꿈과 희망이요?
아, 그 아이들에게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내가 뭐 축구 선수 아니더라도 야구 선수로 또 성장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뭔데요?
<laughs> 뭐 야구 선수지 뭘 보여. 빠따 갖고 그냥 치는 거죠. 그냥.
아.
그 축구는 있잖아요. 경기 3시간 전에 먹지 못하죠. 근데 야구는 더블헤더? 그 하고 난 다음에 점심 먹죠.
경기 중에도 먹어요. 경기 중에.
경기 중에도 그거 얼마나 좋아.
네. 네.
경기 중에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 아니 운동이 어떻게 경기 중에도 먹냐고.
와, 이거.
축구는 그럴 수 없거든.
와, 대단하다.
이게 무슨 생각이 없는 거죠.
아, 네.
<laughs> 아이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경기 중간에 먹을 수 있는.
근데 반면에 그 야구는 보통 3시간씩 하잖아요. 뭐 4시간도 하고. 아니, 노동 강도가 굉장히 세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진정한 노동자의 스포츠다. 네.
노동자의 스포츠다.
노동 강도가 세니까.
근데 운동량은 사실 축구가 더 많지 않나요?
그렇죠. 아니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네?
<laughs> 진짜.
보건기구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야, 이거 내가, 야, 이거.
이거.
<laughs>
네.
아니 네.
세계 보건기구까지 나와요?
네.
그건 좀 무리수일 수도 있는데 그 일본 와세다 대학교에서
아니, 잠깐만요. 기자님, 이거 있는 이야기예요?
야, 내가 봤을 때 이 뻥쟁이야. <laughs> 아, 오케이,
기자님.
이건 진짜예요.
오케이.
일본 와세다 대학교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clears throat> 그 야구 선수들이 평균 그 경기 중에 소비하는 열량이라든가 운동량이 축구 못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축구는 전후반 45분 90분을 뛰면 되잖아요. 근데 야구는 뭐 4시간 동안 더그아웃에 있어도 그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네.
그렇죠?
<laughs> 공감을 못
아닌가요?
<laughs> 아니, 더그아웃에 있는데 왜 힘들어요?
하시는데요?
아, 야구 보니까 맨날 저기 뭐, 아, 막 그러고 뭐 하던데 뭐.
네. 이게 뭐예요?
<laughs> 아니, 라카룸이라 그러나? 벤치.
더그아웃에서? 네, 네.
더그아웃에서. 아, 박수도 치고 막 그러던데요, 뭐.
그게 열량이 많이 소비되는 거예요.
아, 예.
네.
축구는 있잖아요.
네.
한 경기 끝나면 3, 4kg가 빠져요. 야구는 어떻게 빠져요? 뭐 야구 하다가 뭐 먹고 무슨 살이 빠진 일이 뭐 있어?
이게 사실 야구가 에어로빅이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laughs> 살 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야, 아, 맞다.
그렇죠? 네.
야구 선수는 왜 그 뚱뚱한 선수 이렇게 많아요?
네. 이 뚱뚱한 선수들이 많아요.
<laughs> 아니, 왜 많았는지 얘기를 해달라고요.
<laughs> 왜 많아요?
경기 중에 먹으니까 많죠.
<laughs> 예, 아니, 운동 중에 먹으면서 하는 게 어디냐고. 소화도 못 시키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아, 근데 난 이해가 안 가요.
축구는 머리도 좋아야 되고 몸도 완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야구는
네, 야구하고는 좀 질적으로 틀리죠.
어떤 면에서 틀린가요?
야구는 뚱땡이들이 많죠. <laughs> 야, 아, 근데 축구 선수들 있잖아요.
아, 네.
샤워장에 가면요, 똑같아요.
네. 뭐가 어떻게요?
몸들이 식스팩.
엉덩이 아주 hip up.
어머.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야, 아 그리고 몸들이 제가 봐도 야, 저 축구 선수들 정말 몸 좋다.
아, 네.
옛날에는 그러니까 요새 그러니까 그 웨이트도 많이 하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코어도 많이 하고 야구도 많이 하겠지만 선수들 몸 자체가 상당히 아주 이뻐요.
네. 근데 야구는 월요일 빼고, 뭐 메이저리그는 월요일에도 합니다만
먹을 음.
네.
월요일 빼고 매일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2시 정도에 출근을 해서 일찍 출근해서 12시에서 한 11시 정도에 끝나서 숙소에 들어가면 새벽 1시 정도 된단 말이에요.
어,
음.
배고프니까 또 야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오케이.
아,
자고 또 일어나서 가야 되잖아요.
어.
네. 정말 노동 강도가 심한 스포츠입니다. 네, 살이 찌고 안 찌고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좀 많아. <laughs> 좀 많긴 많아. 그럼 이대호, 최준석 이런 선수.
음?
여보세요.
네.
그게 살 근육이에요? <laughs> 지금 다 지방 덩어리 던데.
<laughs> 아니 뭐 그선.
아니 저 야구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네, 아니, 절대 아니죠.
네. 아, 궁금하셔서 그런 거잖아요. 네.
당연하죠.
네, 저는 야구라는 스포츠가 에어로빅과 다르고 그리고 이 피트니스가 아니기 때문에 또 야구만의 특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순간적인 스피드가 필요하고 또 야구는 지능이 필요한 스포츠예요. 네. 순간적인 판단력, 민첩력으로만 승부를 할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늘 투수들은 다음 수를 계산을 해야 되고 타자는 투수가 어떤 공을 던질까, 수비수들도 어떤 곳으로 타구가 날아올지 미리 예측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야구를 종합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자, 야구와 축구의 매력 둘 다 상당한 매력이 있는 스포츠인데 저는 이게 항상 궁금했어요. 홈런하고 골을 넣는 순간 어떤 순간이 더 짜릿할까?
또 골 넣었을 때 celebration. 아 그때 감동이죠. 어쨌든 골망을 가르는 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축구에서 결과물을 가져가는데 득점을 만들어 놓고 정말 극적일 때 그때 더 아 그 엔돌핀?
네. 네.
그 뭐라 아드레날린?
<laughs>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laughs> 날린?
<laughs> 아드레날린.
그게 그냥 막 분비가 되면서 그냥 끝나죠.
아,
그냥 이게 게임 아웃입니다.
아니 홈런도 진짜 홈런이야말로 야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피니시.
야구의 꽃 이상이죠. 미학이죠.
이야, 이야기요?
미학이죠. 축구에서의 골은 순간을 놓치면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야구의 홈런은 그 여운을 놓쳐도 그 감동은 계속 유지가 됩니다. 네.
음.
이대호 선수가 치는 홈런은 뭐라고 그럴까요? 밀크커피처럼 따뜻한 어떤 향기가 느껴지죠.
에휴, 왜 이렇게 저기 뭐지 그 뭐라 그러죠? 그 끈적끈적해.
요즘에 잘 짜내도 안 나와요.
아유.
<laughs> 예전에는 잘 나왔었는데 나이가 들어서 잘 안 나와요.
<laughs> 이승엽이의 그 신기록.
네네네.
신기록 있잖아요. 그 몇 개 쳤죠? 겁나게 많이 쳤는데. <laughs> 이승엽이.
다섯.
예.
아, 한 시즌 홈런이요? 56호.
그래. 그래갖고 그 볼 잡아갖고 그 팔았잖아요.
네네.
그죠? 이거 좀 됐죠? <laughs> 아닌가?
삼성이 예, 양도 받았죠.
아, 연구보죠.
네네. 네, 삼성이 양도 받았죠.
네.
이 야구계는 이 짜잔하게 그런 돈에 예, 얽매이지 않는 스포츠입니다. 네.
아니, 짜잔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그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소위보단 대의를 추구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네, 축구공이 관중석에 넘어왔더니 축구공을 관중이 안 주고 이제 다시 <laughs>
오.
저도 그게 좀 아쉬워요.
쪼잔하게.
이건 짤짤이죠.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아요.
네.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근데 저 야구공이 얼마예요? 얼마나 해요?
얼마예요?
야구공 비싸죠.
가격이? 얼마?
야구공도 그 선수용 공 하나면 10,000원이 넘습니다.
축구공 얼마? 축구공이 훨씬 비싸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 짤짤이죠, 거기는. <laughs> 우리는 공이 한 30만 원 돈 돼요.
네. 아유, 위원님, 이
예.
아.
야구공이 10,000원 이상이죠. 10,000원 이상인데 그 1회부터 9회까지 엄청난 파울볼이 가잖아요.
네.
아, 그래요. 어쨌든 관중한테 다 주는 거죠.
예. 관중 갔다고 갖고 오지 않아요. 네. 그리고 심지어 야구는 배트도 이 관중한테 줄 때도 있어요. 본인이 쓰던 장갑도 주고.
저희도 줘요.
뭐요?
우리 유니폼 저지 주죠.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어, 네네.
그 축구공도 줘요.
어, 네.
그럼요.
언제?
다 줘요.
두 스포츠 모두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매력이 상당한 스포츠인데요. 자, 근데 홈런과 저희가 골 얘기 했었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사실 기억에 남는 것 같고 삼진과 슈퍼세이브 좀 얘기 좀 해보고 싶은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 슈퍼 세이브랑 비교할 수 있는 게 마무리 투수의 세이브 성공률이라고 보는데, 네. 축구는 근데 슈퍼 세이브의 정의가 이게 축구는 그렇잖아요. 데이터로 이 증명할 수 있는 스포츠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야구는 데이터나 기록을 증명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가끔씩 보면 이제 해설가분들이 이건 슈퍼 세이브입니다라고 하는, 제가 봤을 때는 나도 맞겠네.
네.
<laughs>
근데 저도 현장에서 방송할 때 보면 슈팅을 때려서 골키퍼들이 맞는 게 정말 슈퍼 세이브 맞는데 그 상황이 골키퍼가 정말 저렇게 saving을 하지 않아도 막을 때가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표현을 하자는 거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골키퍼의 존재가 정말 그 필드 플레이어보다 더 정말 중요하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마무리 투수가 더 역할이 크다고 보세요? 아니면 골키퍼가 더 크다고 보세요?
야구의 마무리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정말 야구 선수들의 그 투수 그 세 번 던지면 그냥 끝나잖아요.
네.
스트라이크, <laughs> 스트라이크. 예, 그거 딱 들어오는데 그거 치면 그거 안 되잖아요. 축구의 골이라면 야구의 꽃은 그 삼진아웃.
그렇죠. 네.
90분 인저리에서 딱 페널티킥을 막아야 되는 골키퍼와 9회 말 2사 마지막 볼카운트에서 풀카운트에서 안타 하나 맞으면 이제 지게 되는 그 마무리에 올라있는 투수 중에 누가 더 심리적 부담감이 클 것 같으세요?
그거 차이는 별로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두 야구나 축구나 비슷한데 이제 축구가 더 예?
왜요? 왜요?
인저리 타임이잖아.
아.
인저리 타임에. 그러니까 골키퍼보다는 차는 선수가 더 심리적으로 부담을 가질 수 있어요.
음.
아, 차는 선수가.
예. 오히려 이제 공의 속도가 빨라서 골키퍼들이 잘 뭐지 못 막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안 그래요.
너무.
차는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조금 더 부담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골키퍼가 갖고 있는 부담감도 상당히 크겠습니다만 야구의 부담감이 그에 못지 아니라 봐요.
네.
왜냐, 이 페널티킥은 골을 넣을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잖아요.
네.
골키퍼가 못 막을 확률이 훨씬 더 높잖아요.
음,
차서 한 8번은 한 7번 정도 7대3 비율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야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네.
<laughs>
그러네. 마무리 투수도 그 좋은 타자가 잘 쳐봤자 3할이니까 10번 던지면 7번은 성공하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야구나 스포츠나 좋은 스포츠들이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축구나 야구나 정말 마무리 그 투수의 그 역할과
부담감 역시도 상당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나왔을 때 타자 있잖아요. 정말 승부사 기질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축구도 마찬가지지만 야구 못지않게 두 그 스포츠가 그 압박감 그리고 정말 그 부담감은 그 희열은 또 그리고 넣었을 때 희열은 뭐 야구나 축구나 거의 비슷하지 않나.
음. 근데 말씀한 대로 우리가 골키퍼나 투수에 집중할 게 아니라 공을 차는 사람과 타자를 집중해야 될 것 같네요.
음, 음,
그 사람들의 부담감이 더 크겠네요.
엄청나죠.
네. 네.
예, 예.
지금 그럼 K리그가 좀 부흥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저는 지금은 사실 스포츠 전문 기자인데도 축구 선수 각 팀마다 개성이 있나 싶어요.
네.
제가 그 강원 FC 축구를 한번 보러 갔었거든요.
언제요?
개막전 때.
네.
네. 네.
여보세요?
네.
<laughs> 잠깐 잠시만요.
종범아. 참 미안해. 잤어? 어, 미안해. 아, 씨.
네.
다 있죠?
유니폼 언제 갖고 저 갖다 놨니?
아니요. 언제 필요하다 있어요.
아, 지금 오늘 방송하는데 오늘 그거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그러면 힘들어요. 아니, 유니폼은 없어가 찾았는데 하나 거밖에 없어.
어.
하나 옛날 코치 거.
어떤 선배님이세요? 이상윤 의원님?
대학교 축구 선배인데 되게 기도를 너무 많이 해요. 아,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뭐 기도를 그렇게 해요.
어떤?
기도를 짝 깨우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진짜요?
저 종범아, 양준영이 거는 안 되냐?
예. 준혁이 형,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봐.
저는 통화가 잘 안 돼. 준혁이 바빠요.
그래요?
예.
그럼 걔 말고 저 우리 엠스플에 그 야구 저 있잖아, 그 사람들.
걔네들도 당연히 다 바빠갖고, 형, 전화하면.
아니, 안 주시려고 하는
야, 안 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종범아, 섭섭하다.
네. 괜찮아요. 괜찮고, 형님.
<laughs> 응?
그냥 하던 대로 방송하세요.
알았어요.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위원님.
어, 네, 여보세요. 야, 너 저 박동희 기자라고 대기자 알아 몰라?
네. 알죠, 형님.
야, 여기 저 박동희 인사하자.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네.
박동희 기자하고 같이 있어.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 가야 돼. 잘 가세요. 잘해.
오케이, thank you.
네.
얘기하세요. 아까 뭐 했지? <laughs>
저 이중박 전화가 왔는데 저희가 K리그가 다시 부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이야기 마저 해주시죠.
네.
거신 거예요? 아니면 걸려오는 거예요? <laughs> 네.
거시는 거예요.
네.
오케이.
받는 사람이 계시구나.
받으셨어요.
네.
최 감독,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너 요새 예능 나가더라?
아, 그래가 뭐, 정해가 나가자 그래서.
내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우리 최 감독도 <laughs> 나중에 한번 방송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요?
우리 최 감독 야구 좀 합니까?
예, 그러면 몰라도. 아, 야구 좋아하죠.
이야, 역시.
어.
저기 우리 지금 정세미 아나운서하고 박동희 기자 있는데 인사 한번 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바뀌었.
<laughs> 감독님 갑자기.
야, 야, 네 목소리 들어 해 그냥.
아니, 서울 사람이잖아.
<laughs> 야, 이거 서울 사람 아니더라. 야, 너 사투리 써라.
감독님 야구 어디 팬이세요?
아, 저는 롯데 반, LG 반 그렇습니다.
롯데?
어.
아, 야구 선수들 중에 누구 좋아해요?
어.
아, 저는 야구 선수 많이 알아요.
음.
누구?
저는 우리 저기 용민이도 내 친구고,
어.
오, 오,
준혁이 형 우리 그 선배지.
오,
그러고, 병균아, 우리 또 그 종범이 형.
음. 오, 예.
다 옛날 선수들이네.
요즘 뛰는 선수들 중에.
요즘 나오는
아이고, 봐야 알지.
야, 요즘 선수들 누구 있어?
선수들은.
요즘 선수들.
종범이 형 아들.
<laughs> 야, 바람의 아들. 야, 맞네. 그래. 저기 어쨌든 수고하고 다음에 같이 방송 한번 하자고.
네. 네네.
오케이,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예, 오케이.
네.
네.
아, 미안해요.
<laughs> 그래서 이런 돌발 상황 만들어 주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더 즐겁게 방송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위원님 약간 인맥 자랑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이게 다 그 대표팀 때 그 같이 나갔던 선수들이잖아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서정원이가 정신 못 차리네. <laughs> 아, 서정원 감독이 그 항상 우리가 MBC 스포츠 플러스 방송 나가잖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아, 기운을 받는다.
오.
음.
오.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식사하자고. 아, 근데 전화를 안 받네.
한창 제가 축구 팬일 때 90년대 그때는 진짜 K리그 각 팀마다 개성이 있었어요. 성남일화, 아 천안일화.
장난이다. <laughs> 자, 야, 아, 뜨끔뜨끔 하나 봐 하면서 딱 한 번 하나 던지고 난 다음에 나를 봐. 근데 왜 날 보는지 모르겠어.
다 팀마다 스타 플레이어 개성이 있었어요.
음.
저 성남 아니 천안일화의 <laughs> 축구는 토탈 사커였잖아요.
토탈 사커? 예, 그렇죠.
그리고 박종환 감독의 그 카리스마, 네, 스파르타식.
카리스마, 예, 스파르타식. 예.
맞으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박종환 감독한테 맞은 적은 없어요.
네네.
근데 외국인 선수를 맞았어요.
개인적으로는요?
<laughs> 라커룸에서 경기, 그러니까 경기 있잖아요. 전반전에 경기 안 좋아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세요. 째려보시죠. <laughs> 그리고는 선수들 벌써 라커룸에 들어갑니다. 경기 안 뛰는 후보 선수들.
네네.
그래서 이제 거기 라커룸 안에 신발도 있고 물통도 있잖아. <laughs> 그거 다 치웁니다. <laughs> 그거 치우지 않으면 죽습니다. 집어 던집니다. <laughs> 그러고 나면 경기가 확 달라지죠.
네.
180 달라집니다.
네.
위원님 도망 다니셨던 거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에요?
저는 박종환 감독이 어우 우리 쌍윤이. <laughs>
근데 K리그가 전체적으로 좀 사실 시청률도 안 나오고 하잖아요. 그죠?
야구도 시청률 잘 나와요?
네, 야구는 잘 나오죠.
잘 나오죠. 네.
미안해요.
네.
네. <laughs> 근데 야구는, 아, 야구란데 축구는 일단 조금 더 선수들도 경기장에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우리 박동희 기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팬들이 있잖아요.
네. 음.
원하는 거잖아요. 대리만족이라고 생각해요.
음.
내가 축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장에 찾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 TV 브라운관으로 보는 분들은 그 선수가 어떤 걸 하는 것을 눈여겨보잖아요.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선수들이 하려고는 하는데 그런 게 좀 많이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어요.
네. 자, 그럼 이상윤 위원에게 깜짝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현재 KBO 리그에 몇 개의 팀이 있을까요?
어이, 그거 내가 모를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모를 것 같아요. 몇 개 있을까요?
나인.
아니.
<laughs>
땡!
어? 아니에요?
10개 구단이 있습니다.
아, 나 씨, 왜 그러지?
저는 축구팀 아는데 축구팀 12개 팀 아닙니까?
하나, 내가 올해 하나 생겼죠?
1부 리그?
이분은요?
2부. 그거까지만 좀 인정.
네. 2부 리그는 아무래도 1부 리그보다 더 많은 팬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싫어요.
네. 축구는 12개 팀 맞지 않습니까? 1부 리그?
1부리가 12개 팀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2부리군요. 2부.
2부 리그는 시민 구단까지 합쳐서 이제 승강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14개.
하, 오.
네. 맞죠?
<laughs> 이거나 먹어라. <laughs> 10개 팀이야.
네.
10개 팀인가요?
네, 적어요.
더 적네요. 오.
그러니까 어쨌든 아까 얘기했던 승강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그 상위 split A 그룹, 상위 split B 그룹 그렇게 해서 나눠줘서 강등이 있죠.
이 프로야구와 프로축구의 차이점인데 프로야구는 닫힌 리그거든요. 그래서 프로야구 메이저는 마찬가지, 일본 프로야구도 마찬가지지만 이 기존에 있던 팀들이 아무리 성적이 나빠도 2부 리그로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승강제 개념이 없죠.
맞아요.
야구는 왜 승강제를 안 해요?
그러니까 닫힌 리그, 그 팀들이 굉장히 독점적인 권한을 누리고 권력을 누리기 때문에 내려가지 않죠.
음,
반면에 프로축구는 다 열린 리그죠. 오픈 리그죠. 그래서 자유로운 승강 제도가 있고 그리고 뭐 선수 역시도 프로야구 같은 경우는 이 보류권이라는 게 있어서 선수들을 계속 묶어놓죠.
그렇죠.
그래서 일정 기간 FA 9년, 10년이 지나지 않으면 그 선수 계속 한 팀에서 뛰어야 돼요.
어.
음, 음,
트레이드가 되지 않는 이상. 하지만 프로축구는 선수 간의 이동이 굉장히 자유롭고 FA 기간도 짧죠.
FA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음,
네.
기간이.
자기가 20대 중후반 전성기 때 이것 때문에 못 나온 선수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음.
야, 그거는 야구 발전을 위해서도 저해되고 선수들을 위해서도 좀 저해되네요. 그 시스템적으로 내가 봤을 땐 바꿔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야구는 계속 2군에서 마이너리그에서부터 계속 올라와야 되거든요. 근데 잘 키운 선수가 1, 2년 사이에 다른 팀에 가게 되면 이 팀이 항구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팀 전력을.
음.
그래서 축구가 좀 더 글로벌하다.
글로벌하다.
<laughs> 아, 야구는 갇혀있다.
야구는 갈 데가 없어요.
우물 안의 개구리.
아, 우물 안의 괴물이요?
음.
갑자기 발끈하게.
<laughs> 말씀해주세요.
<laughs>
<laughs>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들어가면은 프로야구는 프로야구 선수 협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선수들의 권한을 권리를 증진을 하고 권리를 보호하게 노력을 하는데 축구도 선수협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그 축구 선수협은 피파로부터 인정받은 단체예요. 아직까지도 프로야구 선수협은 노동조합이 안 돼 있거든요. 그냥 사단 법인이에요. 그리고 누구로부터도 인정, KBO로부터도 100% 인정받지 못하죠. 그런데 축구 선수협은 피파로부터 인정이 돼요. 지원도 받는데 저는 왜 그 축구 선수협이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지금 저도 솔직히 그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거기에 대해서 깊숙이 잘 몰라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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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선수협 제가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근데 야구는 선수협의 목소리가 되게 그 뭐랄까 파장이 엄청 크던데요.
음, 음,
그러니까 선수들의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축구는 그게 잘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언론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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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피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들어간 거 저는 솔직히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조직 자체가 조금 뭔가 이렇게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들이 되게
네.
음,
안타깝거든요. 근데 야구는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서 야구가 젠틀하죠. 예, 그러니까 자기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거.
음.
축구도 분명히 그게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각자 스포츠가 발전하려면 어떤 점이 필요할 것 같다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먼저 위원님이 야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죠.
음. 그러니까 축구랑 거의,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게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내가 얼마만큼 컨디션 조절 잘하고 감독이 원하는 거 그리고 또 선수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러니까 상대를 또 분석하고 경기장에 나갔을 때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어서 내 모습을 진정성 있게 보여줄 때 야구 팬들, 여자 팬들 겁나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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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도 야구장 가서 밥 먹고 싶어요. <laughs> 네, 치맥 먹고 싶고 그렇게만 준비만 잘해도 충분히 야구가 지금처럼 흥행을 잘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기자님은 축구 발전 어떻게 보시나요?
뭐 대한민국 축구야말로 전 국민에게 가장 중요한 여가 생활이고 희망이고 꿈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잘 돼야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이번 저 월드컵이 끝나서 정말 축구는 특정 일가에게 독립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계속 그 한 3개월 동안 지금 축구, 사실 제가 축구를 탐사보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취재 계속 하고 있는데 좀 특정 가문이 있잖아요.
음.
이게 무슨 뭐 저 마피아도 아니고요. 이런 특정 가문에 좀 벗어나 정말 축구가 정말 더 이 선수들도 권리 좀 증진이 되고 축구계 여러 목소리도 있고 또 언론도 언론답게 좀 더 했으면 바랄 게 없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아마 7월 달부터 아마 충격적인
아.
음.
탐사보도들이 이상윤 위원님의 증언을 담아서 <laughs>
아니 그 이렇게 깊이 있게 그 뭐 어떻게 끄집어낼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취재원 다 실명으로 쓸 거예요.
네.
<laughs> 이 위원님.
어, <laughs> 또, 아니 왜 그 선두주자가 나야? <laughs> 나야?
아니.
네.
네.
네, 확실히 이렇게 스포츠를 사랑하는 두 분을 모시다 보니까 저희가 몰랐던 스포츠의 매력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야구와 축구 그리고 다른 스포츠들에 대한 매력도 끄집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스포츠 품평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네.